1. 람머스는 2009년 7월 10일에 애니비아와 함께 출시된 챔피언이다. 목소리는 소정환 성우님이 맡으셨으며 롤의 브랜드와 질리언도 담당하였다.
시간이 허비되고 있어. 지옥의 열기가 시작된다. 알았다. 그래. 그래.
2. 람머스는 챔피언 관계도에 아무도 없다. 스토리상 슈리마 사막에서 동족도 없이 홀로 서식하는 생물이며 주요 스토리와 다른 챔피언과 접점이 없는 챔피언이다. 그래서 누구도 정체를 알 수 없는 챔피언이었지만 크산테가 추가되면서 람머스를 초월체 의식에 실패하고 뒤틀려버린 존재 바카이라고 언급한다.
넌 바카이지? 뭐? 그래라고? 그게 끝이야?
여담으로 제라스도 초월에 실패한 존재 바카이다. 3. 람머스의 음성 대사는 1분채 되지 않는다. 농담 명령어는 움직이지 않고 대사만 말하고 웃음 명령은 소리 없이 동작만 한다. 람머스 대사가 짧은 이유는 녹음한 람머스의 대사 상태가 좋지 않아서 재녹음을 하려 했지만 람머스 출시가 임박한 상황이었기 때문에 급하게 15분 동안 녹음한 결과 이러한 단답형 대사가 완성되었다고 한다. 4. 롤의 예전 설정인 정의의 저널에 의하면 람머스가 아르마딜로 사이에서는 섹스 심벌이라고 한다. 암컷 아르마딜로를 자신에게 지성을 준 쿠문구 정글의 동굴로 데려가 똑같은 존재로 만든 뒤 결혼하려고 시도도 해봤는데 아무래도 마법의 흐름은 자신 말고 다른 존재들에게 먹히는 게 아니었는지 족족 실패했다고 한다. 덤으로 파렴치하게 한참 어린 암컷 아르마딜로들을 데리고 다니는 것이 포착되었다고 그 화법은 여전해서 이 스캔들을 제기한 기자의 질문에 간단명료하게 닥쳐라고 대답했다. 5. 람머스는 슈리마 사막을 돌아다니며 사람들을 도와주었다. 때문에 람머스를 신비로운 존재 혹은 숭배의 대상으로 여기고 있다. 또한 람머스를 자비심 가득한 영웅으로 일컬어지기도 하는데 슈리마를 침입한 녹서스군을 무찔러 주었고 사람들은 람머스가 슈리마를 사랑했기 때문에 구해준 것이라고 말을 하는 반면 슈리마에는 람머스가 좋아하는 선인장이 자라고 있기 때문이라는 사람도 있었다. 여담으로 롤 정의의 저널에 의하면 블리츠크랭크가 데이트 중개업을 시작했는데 람머스와 선인장을 중매서줬다.